동네가게 함께가게 캠페인에 참여하게 된 나주 대구볼태기 전문점입니다. 우리 가게는 남태평양 청정해역인 뉴질랜드 인근 온양에서 갓 잡아 올린 최상품 대구만을 사용하는 볼테기 전문점입니다. 특별히 잘 팔리는 가게 메인 메뉴는 볼테기 찜과 볼테기 탕인데요. 이 두 가지 메인 메뉴를 만들기 전에 가장 기초가 되는 중요한 과정이 있습니다. 대구 자체에 있는 비린맛을 잡아주는 것인데요. 무와 양념장을 넣을 물에 일 차로 비린내를 제거한 후 이후 조리법에 따라 찜과 지리요리로 나가고 있습니다. 대구 볼테기찜의 특징 중에 가장 중요한 점은 시골에서 직접 담은 태양초 고추장과 된장을 사용하는 점인데요. 고추장과 된장 이외에도 삼십여 가지의 양념을 섞어 만든 소스로 맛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분이 아니라 백 퍼센트 찹쌀가루를 사용하여 소화에도 좋은 것이 자랑거리이기도 합니다. 콩나물과 함께 양념으로 비벼 만든 찜과 무한 낙지로 함께 곁들여 먹고 남은 양념에 밥까지 비벼 먹으면 다시 잊지 못할 맛으로 기억됩니다. 그리고 볼테기 지리탕은 한 시간을 끓인 특별히 진한 육수가 그 비법입니다. 담백하고 개운한 국물에 시원한 매력으로 많은 분들이 속 잘 풀고 간다고 하실 때마다 자부심이 생기곤 합니다. 지리탕 나오기 전에 계절에 따라 전복죽, 호박죽, 우묵가사리와 함께 든든한 한 끼를 채워보세요. 동네 가게, 함께 가게, 나주 대구 볼테기 많이 사랑해 주세요.